중국의 화장품을 수출하려면 엔피에이, National Medical Products Administration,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. 엠피에이는 중국의 국가의약품감독관리국을 의미합니다. 이 기관은 중국 내 의약품, 의료기기, 화장품 및 기타 관련 제품의 승인과 관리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엔피에이 인증은 화장품이 중국 시장에 출시되기 위해 요구되는 절차 중 하나로 이 인증을 통해 해당 제품이 안전하고 효과적임을 증명해야 합니다. 주씨케이해운항공은 중국 수입 수출 배송 통관 문의사항에 주씨케이해운항공은 전문적인 상담을 해드립니다. 전문적이 아니면 정확한 문의사항 답변을 신속히 드릴 수 없습니다. 중국 공장 거래처하고 소통이 어려운 부분 신속히 조율해드립니다. 중국의 화장품을 수출하려면 엠피에이 규정을 준수해야 하며 제품에 대한 안전성 및 효능에 대한 데이터를 제출하고 적절한 테스트를 거쳐야 합니다. 또한 제품의 성분, 라벨링 및 포장에 대한 규정도 충족해야 합니다. 엔피에이 인증을 받지 않은 화장품은 중국 내에서 판매가 제한될 수 있으므로 화장품 제조업체나 수출업체는 이 인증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. 주씨케이해운항공은 고객이 핵심 비즈니스에 더 잘 집중할 수 있도록 수입 통관, 예약, 세관 신고 등과 같은 많은 번거로운 절차를 절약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